그 대정부 질문 때 기억 안 나십니까? 난리가 났습니까? 야당 의원들이 총리 보고 물 마실 수 있나 없냐 그래가지고 물 마실 수 있다 그러니까 누가 약수터냐 그러기도 하고, 참 심지어 태안에 우리 그 성일종 의원이 이 문제에 티에프가 되어서 자주 등장하시고 하니까 성일종 의원뿐 아니라 태안 주민들도 마시라고 야당 의원이 그렇게 대정부 질문도 하고 했습니다.
네.
저 문자 중에 제가 눈여겨본 대목은 여행지가 북해도입니다. 홋카이도.
네.
홋카이도 어디냐면 후쿠시마 위쪽입니다. 방류가 되면은 그 물은 바로 후쿠시마 앞바다를 거쳐서 북해도를 거쳐서 알래스카로 거쳐서 캘리포니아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되는 건데, 근데 바로 그 방류 직후에 홋카이도를 가신다고 하니, 아, 민주당의 중진 정치인은 방류 그 문제에 대해서 저렇게 실제로는 걱정을 하지, 하지 않으시는구나. 이재명 대표는 뭐 주권 국가라면은 우리가 발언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, 지난 십 년 동안은 뭐 했습니까? 그러면 지난 오 년 동안 집권할 동안에 이 방류 결정이 이천이십일 년에 내려졌습니다. 아이에이이에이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캐나다, 일본, 미국, 프랑스, 영국 이걸 어떻게 할 거냐를 자주 논의를 했습니다. 이걸 정말 콘크리트로 묻을 것이냐, 그대로 둘 것이냐, 아니면 액-, 어, 전기로 보낼 것이냐. 그 논의 있을 때는 뭐 하다가 운영할 시절에는 바로 그 국제사회에서 이 문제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때는 아무 소리 안 하다가 지금 뒤늦게 와서 갑자기 방류로 결정한 게 이미 이천이십일 년인데 정말 앞뒤가 맞지 않은 정말 무책임한 일이다 생각하는데, 이 문제는 우리보다 일본 어부들이 훨씬 더 당사자고 또 캐나다, 미국도 당사자고 국제사회가 이 해양 생태계 안정을 지켜보고 있다는 점, 그런 논의를 지난 수년 동안 해왔는데 그 결정적인 오 년 동안 뭐하고 있다가 집권당이며 또 정부를 하고 있던 사람들이 뒤늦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느냐. 심지어 아이에이이에이를 해체하자는 말까지 나왔다고 합니다. 정말 앞뒤가 맞지 않은 이런 과도한 주장이고, 정말 그 국제사회에서 우리가 영향력을 행사하고 이걸 어떻게든 실질적인 갈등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노력을 해야 될 시기에 그냥 안방에서만 체제하고 있는 격 아니겠습니까?